안녕하십니까. 맥스크루즈를 소개해 볼게요. 디젤이고요. 2.2 사륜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7인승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신차 가격은 한 4,300만원 정도 출시가 됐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에서 추가 옵션을 넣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고요. 2열 센터 시트 luggage 스크린 이거 들어갔고요. 브라운 가죽 시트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본 차량은 13년 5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 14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6만 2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색상은 크리미 화이트라 그래서 들어갔습니다. 사고 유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게 무사고 판정 받았습니다. 예, 성능에는 무사고 판정 받았지만 단순 교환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어디냐? 자, 조수석 앞에 휀다, 요 부분이죠. 껍데기. 그리고 운전석에 앞에 휀다, 요 껍데기. 그리고 운전석에 문짝. 예, 이렇게 교환됐는데 이게 한 번에 교환된 건 아니고 이쪽 한 번 이렇게 기스나고 뭐 찌그러지고 해서 교환했고 저쪽에 한번 교환했고, 이건 단순 교환이라고 합니다. 예, 문짝하고 휀다 같은 경우는 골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 만약에 사고가 크게 났다 그러면 본네트가 멀쩡할 수가 없겠죠. 본네트랑 다 멀쩡합니다. 골격도 다 멀쩡하고. 그래서 이건 단순 교환 무사고다 라고 한 번 더 강조를 합니다. 외관 한번 살펴볼게요. 차 기가 막힙니다. 이거 사이드 스커트까지 잘 옵션으로 달아놨습니다. 전차주가 애지중지한 좀 티가 나지 않습니까? 전차주가 깨끗하게 탔다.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한 50% 이상 살았고요. 앞타이어 흠이 거의 없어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깨끗하게 탔으면 조금 눈에 거슬리는 게 있을 만도 한데 없어요. 뒷타이어는 상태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한 30%, 40% 정도 남았네요. 자, 뒤쪽도 범퍼라든지 트렁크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운전석 방향도 되게 깨끗합니다. 이쪽에 살짝 문콕이 있는데 잘 티 안 나죠. 약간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약간 보일 정도. 근데 저 정도 때문에 돈 들어가면 괜히 원가만 높아가고 여러분들이 또 비싸게 사가야 되고, 그러니까 저 정도는 감안할 정도, 그렇게 판단해서 수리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걸 사온 이유 중에 하나가 실내 상태가 되게 깨끗하게 잘 보존됐더라고요. 이렇게 실내를 좀 깨끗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차를 그만큼 좀 애지중지 잘 관리하면서 탔다는 뜻이 되거든요. 시트 약간의 해짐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이렇게 하면 햇빛도 가려지고, 그죠? 자, 전동 트렁크, 전동 파워 트렁크. 아, 요거 있으면 확실히 편해요. 그리고 뒤 공간 트렁크가 넓기 때문에 여기에 골프백이 뭐 5, 6개도 실립니다. 자, 저걸 들어 올리면 7인승이 되는 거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라서 윈도우가 전부 다 오토로 적용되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차선 이탈, 뭐 4륜구동. 예. 가죽 핸들도 깨끗하잖아요. 이거 원래 순정 핸들이 아니거든요. 새 걸로 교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시동 걸었습니다. 조용하고요. 16만 1851km. 자, 보시면 블랙박스가 이렇게 희한하게 룸미러에 달렸습니다. 비싼 돈 주고 이렇게 블랙박스를 한 것 같고요. 하이패스는 이 안에 꼽히면 됩니다. 룸미러에 꼽히면 하이패스 되고요. 그리고 오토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조수석도 마찬가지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자동 주차 돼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도 한번 볼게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갔는데 후방 카메라의 선명도가 아우 선명합니다. 깨끗해요. 썬루프 열렸죠? 썬루프 열렸습니다. 엔진이고요. 엔진 소리도 양호합니다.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차량 가격에 대해서 오픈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김프로가 이 차량을 사온 금액은 953만원에 사왔어요. 수수료하고 이동 경비 들어간 게 한 62만원 발생했고요. 성능 3만원, 광택 12만원, 그리고 매입비, 주차비, 부가세, 소득세 요거 해서 40만원 발생하고요. 광고료 10만원, 마진은 50만원 정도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대비용의 합계가 한 177만원 현재 발생합니다. 제 마진 포함해서. 그러면 차값만 사온 게 953만원에 부대비용이 177만원이니까 합하면 1130만원입니다. 김프로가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한테, 소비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1130만원부터 소비자 경매가 시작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싼 거야 비싼 거야 모르겠잖아요. 그죠? 이 차는요, 현재 요 정도 상태에 요 정도 옵션에 요 정도 색깔이면 전국적으로 거래되는 가격이 1230, 1250에 거래됩니다. 예, 어느 매장에서나. 근데 김프로는 그거보다 한 100만원 정도 저렴한 1130만원부터 판매를 시작하고요. 가장 높은 금액을 제시하신 고객님께 저는 드릴 겁니다. 단돈 10이든 20이든 30이든. 예, 그래도 싸게 사가는 거니까 시세보다는. 자, 그렇게 해서 좋은 주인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김프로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왜?